그 찬송가 보지 말고 저 얘기를 일단 들으세요. 제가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뭘 적는 학생도 참 좋은데 이 얘기할 때 눈을 동그랗게 뜨고 듣는 거예요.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해하시라는 거죠. 아까도 그 얘기했었던 것처럼 4분의 3박자는 이 4분음표가 한마디에 3개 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이 3개 들었는데 이 3개 중에서 첫 번째 것은 강하게, 두 번째, 세 번째 것은 약하게. 아까 지팡이 얘기했었습니다. 강, 약, 약, 강, 약, 약. 그래서 삼박자 음악을 음악가들은 삼박자 음악 악보를 만나면 꼭 정합니다. 이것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크게 보면 하나, 하나, 아니면 하나, 둘, 셋. 세 개로 하냐, 하나로 하느냐, 이걸 꼭 나눕니다. 그러니까 음악가들이 세 개로 할까, 하나로 할까, 이 정해요. 우리가 중국집 앞에서 짬뽕 먹을래, 짜장면 먹을래 이렇게 정하는 것처럼 식사하는 건 똑같지만 짜장면을 먹을 거냐, 짬뽕을 먹을 거냐, 식사는 똑같이 했어요. 한 끼 때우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삼박자 음악을 하나로 할 거냐, 세 개로 할 거냐 하는 거예요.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세 개로 하면 슬퍼요. 슬퍼요. 감정적으로 흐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로 하면 슬프지 않아요. 슬프지 않습니다. 하나, 하나, 슬프지 않아요. 근데 하나, 둘 빠지면 슬퍼요. 슬퍼요. 그러니까 자, 좀 줘보실래요? 지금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한마디가 이게 이제 제가 이렇게 볼 때, 아, 이건 참 작곡이 잘 됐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게 외국곡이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이 작사하고 우리나라 사람이 작곡을 했어요. 그래서 잘 됐다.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사가 먼저 쓰여졌을까요? 곡이 먼저 쓰여졌을까요?
예?
가사.
예? <laughs> 그 달걀이냐 닭이냐 뭐가 먼저냐가 아니고 95%는 가사가 먼저 쓰여집니다.
예.
가사, 좋은 가사를 가지고 작곡자가 그걸 갖다가 곡으로 만들어 가는 거죠. 물론 특별히 악상이 막 좋은 게 떠올라서 곡을 만들어 놓고 가사를 붙이는 경우도 있지만 95%는 좋은 가사에 곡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극을 하려면은 연극 대본이 있어야 되잖아요. 대본이 있어야 연극을 하죠. 영화를 찍으려면 뭐 해요? 시나리오가 있어야 돼요. 그 TV 탤런트들 TV 드라마 있죠? 드라마 작가가 글을 써놔야 그 배역을 막 해서 그 하잖아요. 그러니까 TV 드라마 같은 경우는 한꺼번에 모든 것을 만약 60회분이라면 60회분을 다 쓰는 게 아니고 한 많이 써야 10회분 정도를 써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드라마가 진행되면서 시청률도 봐가면서 작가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스토리를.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 탤런트 중에서 작가를 쫓아가갖고 나 좀 더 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선물 공세도 하고 뇌물도 주기도 하고, 그래서 자기가 좀 더 TV에 많이 나오면 뭐 출연료도 받을 수도 있고 인기도 높아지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기도 해서 작가가 굉장히 그 우월한 위치에 있죠. 탤런트보다도 작가가 우월한 위치에 있습니다. 연출자도 이 작가한테는 꼼짝 못하죠. 작가가 다르게 스토리를 만들어가면 이상해지게 그 사람을 안 나오게 할 수 있어요. 만약에 그런데 저는 밉다. 에이, 작가가 죽어버리는 걸 해야 되겠다. 그러면 죽어버리면 더 이상 나올 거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요. 그런 것처럼 이 곡이 찬송가가 만들어지려면 작사가 먼저 있게 된다. 거의. 자, 그래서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이렇게 딱딱 떨어져요. 마지막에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죠. 자, 다시 음정요. 지금 음정 그대로를 노래하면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이렇게 노래를 하게 돼요. 그렇죠? 그것을 세 개로 쪼개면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온 땅에 충만해가지고 힘들어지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 개로 하니까. 아까 앞서서 얘기했죠? 세 개로 하면 슬퍼져요. 가사 내용과 관계없이 슬퍼진다 하는 거예요. 음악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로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하나 둘 셋, 하나 둘, 슬프지 않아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찬송가 책에 나와 있는 삼박자는 모든 것을 다 하나로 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세상 음악은 그러니까 슬픔이라든지 그리움이라든지 뭐 이별이라든지 이런 내용은 전부 삼박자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슬퍼야 되니까. 슬퍼야 되니까 삼박자로 쓰는 거예요. 세상 음악은 세 개로 할 수 있어요. 정말 김소월 씨 못 잊을 생각이 나겠죠. 그런대로 한 세상 지내시고요. 이런 노래를 즐겁게 부를 수 없잖아요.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 이래야지 못 잊어 생각이 하면 군가 부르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세 개로 하면 슬프다는 거죠. 찬송을 부르는데 왜 슬프게 부르냐는 거예요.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이 말이 뭐가 슬퍼서 슬프게 부르냐는 거죠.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주 좀 줄래요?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하나로 간다는 거죠. 자, 해봅니다. 해봅니다. 예, 전주요. 빰. 하나, 둘, 셋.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예, 이 페르마타가 있어요. 하나님 할 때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칠판을 제가 치워버렸는데, 이 우리가 그 스케치하는 것처럼 사람 얼굴을 그리면 눈을 이렇게 그려요. 그죠? 눈 위에 이 페르마타 이 표시를 이탈리아 원어로 하면 페르마타라고 불러요. 페르마타라는 이탈리아 말을 그냥 그대로 그 직역을 하면 정거장이에요. 정거장. 정거장은 뭐예요? 멈추잖아요. 정거장은. 그래서 멈춤이에요. 기다림이고. 우리 나라 말로 번역해서 중학교 교과서에 가르칠 때는 이 페르마타를 느림표라고 가르쳐요. 느리라는 거죠. 늘려줘라. 그 음의 길이를 얼만큼 늘려주느냐 하는 것은 기준을 잡아주기 위해서 중학교 아이들 정도의 수준에 네 맘대로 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 줄을 모르니까 2배 내지 3배를 하는 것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음악가들한테는 마음대로 늘리시오예요. 그러니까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님자에 자유스럽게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31명이 지금 그 찬송을 불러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나는 하나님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각각 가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휘자를 보라는 거예요. 눈이에요. 앞에 인도하는 사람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 페르마타는. 그러니까 앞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이때는 이렇게 손을 번쩍 왼손까지 해서 들고 끊어주는 거죠. 그리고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또 보라는 거예요. 끊어주고 또 이렇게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페르마타는 인도자가 앞서서 하는 사람이 끌고 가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갑니다. 처음부터 하나, 둘, 셋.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네. 어쨌든 지금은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공부도 조금씩 진도를 바로 나가겠습니다. 하나를 하는 데 있어서 하늘에 하지만 속으로 이렇게 성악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저를 위로해라 그러면 막 눈만 뒤집어 깐 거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래요. 우리 김문아님, 그쵸? 성악 공부 좀 하셨어요? 그 위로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올리라고 하는 게 아니고 과정으로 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하늘에 가득 찬 이렇게 불러보세요. 조금씩 올라가라고, 올라가 하고 이렇게 올라가라고. 그분을 꼭 가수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 국악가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장사익 씨라는 분이 있어요. 그죠? 알죠?
예.
장사익 씨는 그 매니저라고 그러잖아요. 매니저가 부인이에요. 매니저가 부인인데 그 부인이 고씨예요. 그래서 특히나 저런 <laughs> 그래. 어쨌든 그래요. 근데 그분 노래하는 걸 보면 이렇게 해요.
예.
하늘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박자를 부르죠. 왜? 그분은 음악 공부를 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리듬을 타기 위해서 그걸 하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냥 하늘에 가득 찬, 이제 두 마디, 하늘에 가득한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한마디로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순서가 그렇습니다. 일단은 마디가 독립되어 있으니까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이렇게 하겠지만 이게 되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두 마디로 연결해 보세요. 하늘에 가득 찬까지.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이해하겠죠? 자, 2를 넘어가고 2로 뛰어넘어가 봅니다. 하나, 둘, 셋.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보셔야죠. N.
생명과 빛으로
또 생명과 비도 올라간다고 이렇게 하지 않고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안정해서 호흡이 언제든지 이렇게 해달라는 것이죠. 생명과 갑니다. 시작. 생명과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충분합니다. 그리고
성령과 성령과
자, 두 개씩 두 마디씩 연결한다고 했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음정의 삼위가 음정이 많이 높아도 호흡을 낮춰서 삼위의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합니다. 하나, 둘, 셋.
성령과 성령과 성령
삼위의
삼위의 하나님.
지금 삼위의 음정을 못 잡는 분들이 있어요. 삼위의 음정이 막 이렇게 왔다리 갔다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똑같은 거예요.
삼위의 하나님.
음정을 찾아서 들쑥날쑥한 노래를 웬만하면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가사가 먼저 쓰여진 다음에 이 좋은 가사에 곡을 붙이는 거예요. 음정 틀려도 괜찮아요. 가사를 정확하게 하시라는 거죠. 삼위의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이 얘기를 하라는 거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